첫 번째 키워드를 열죠.
첫 번째 키워드는 소셜라이브 원산으로 잡았습니다.
원산이요?
예,
아, 이건 원래 산지가 아니라 북한의 원산?
그렇습니다.
예, 예.
북한의 원산인데요.
예.
조금 전까지 우리나라 기자를 포함해 30명의 외신 기자, 우리나라 기자가 풍계리에 가기 전에 있었던 곳입니다.
예.
여기에서 외신 기자들이 본인의 트위터나 인스타그램 등 소셜미디어를 통해서 북한 상황을 실시간으로 전달을 했습니다.
아, 그렇군요. 예.
예, 어제 입국한 외신 기자들이 먼저 계속 전달을 했었는데요. 어제 뉴스룸에서도 연결한 CNN의 윌 리플리 기자는 소셜미디어에 바로 우리나라 기자들이 오후에 도착했을 때, 늦게 가서 도착했을 때 해당 영상을 올리기도 했습니다.
예, 예.
지금 차가 들어오는 모습을, 예, 저희는 사실은 다른 이제 통해서 공식적으로 영상을 받은 거는 7시 이후였는데 리플리 기자는 5시 이후에 저렇게 기사를 바로 소셜미디어에 올렸습니다.
아, 이거군요. 예. 예, 예.
오후 5시쯤 우리 기자들이 현지에서 심카드를 교체하는 모습을 외신 기자가 찍어서 이렇게 올려서 상당히 일찍 아, 잘 도착했구나라고 확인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군요. 그 윌 리플리 CNN 기자는 JTBC도 방문해서 저도 본 적이 있는데 굉장히 부지런한 기자인 것 같더라고요.
예. 예.
예. 박성태 기자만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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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튼 알았습니다. 근데 실시간으로 다 이렇게 확인이 되는데 북한 모습들이 좀 나온 게 있습니까? 저거 말고도?
예, 그렇습니다. 영국 스카이뉴스의 톰 첼셔 기자가 어제부터 베이징 공항에서 북한의 전세기 모습부터 촬영을 했었습니다.
예.
북한 전세기는 저렇게 생겼었고요. 내부의 사진은 첼셔 기자도 올렸고 그다음에 윌 리플리 기자도 올렸었는데요.
아, 승무원 모습인가요?
예, 승무원 모습이고 전세기에 당시에 22명의 외신 기자만 탔기 때문에 상당히 빈좌석이 많이 보이고 전세기도 상당히 깔끔하게 관리된 모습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예. 예.
러시아 기자는 비행기가 원산에 도착하기 전에 비행기에서 저렇게 원산을 향해 사진을 찍어서 올리기도 했습니다.
저기도 미세먼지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좀 멀어서 뚜렷하게는 안 나왔는데 원산 모습입니다.
예. 예, 예.
그리고 한 기자는 원산 공항에 도착한 뒤에 극도로 조용하다라고 얘기했었고요. 여러 기자들이 원산 공항의 모습을 찍어서 올렸는데 다른 비행기의 모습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예, 예.
공항 내는 상당히 깔끔했고요. 특히 이들이 묵었던 갈마초대소의 안 모습입니다. 한 기자가 이 안 복도 모습을 찍어 올리면서 새 페인트 냄새가 압도했다 이렇게 적었습니다.
예, 예.
즉 외신 기자들이 올 것을 대비해 새로 단장을 했음을 추정할 수가 있습니다.
예, 예.
식사 모습도 나왔었는데요. 어제 도착한 뒤에 점심에 뷔페가 나왔다고 합니다. 지금 보다시피 상당히 화려하고 고급스럽게 좀 꾸며져 있었고요.
예.
메뉴 중에 하나는 자라 튀김이 나왔다고 합니다.
아, 이건가요?
예, 자라 튀기라고 적혀 있는데 우리로 따지면 자라 튀김인 것으로 보이고요.
예. 예.
한 기자가 조금 이걸 어떻게 먹을까라는 심정을 좀 표현하기도 했었습니다.
예, 예.
러시아의 기자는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아침에는 과일, 점심에는 shark's fin 스프, 그리고 저녁에는 게요리가 나왔다면서 상당히 환대를 받았다라고 극찬을 했습니다.
예, 예.
아무래도 이 기자들이 1인당 하루 숙박비와 식비를 포함해 250달러 정도를 냈는데요.
예.
비용에 비해서는 상당히 환대로 보이고 북측이 대외적인 이미지를 좋게 하기 위해서 신경을 많이 쓴 것으로 해석이 됩니다.
예, 예. 참 인스타니 뭐니 SNS가 위력을 이럴 때 또 발휘를 하는군요.
예.
예.